팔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가상자산 시황 분석 및 뉴스를 전달하는 불롱체인입니다. 주요 시황 단신입니다. 포브스에 따르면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가 북미 최대 비트코인 채굴업체 중 하나인 마라톤 디지털의 지분 칠 점 사 퍼센트, 약 이천만 달러를 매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프랑스 파리 소재 자산운용사 멜라니온 캐피탈이 비트코인 가격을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해당 이티에프는 파리 유로넥스트 증권거래소에서 거래되며 한 국가에서 등록되면 다른 유럽연합 국가에서도 판매가 가능한 유씨아이티에스 유럽 통합시장 펀드 등록 체제로 출시됩니다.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현지 시간 사일 아스펜 인스티튜트 온라인 포럼에 참석해 본사 이전을 고려하며 미국 외 국가 내 전문가들을 고용하고 있다면서도 아직 미국을 포기하고 타 국가로 갈 의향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가상화폐 규제가 너무 모호하다고 비판하면서도 리플이 미국 기업이기 때문에 미국이 성공하길 원한다고 했습니다. 남미 우루과이의 국민당 소속 좌 사르토리 상원의원이 가상화폐를 법정화폐로 도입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미국 민간 고용지표가 부진하게 나온 가운데 지수별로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우지수는 영 점 구이 퍼센트 하락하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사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하며 장을 마쳤습니다. 다음은 지난 이십사 시간의 주요 코인 마켓 시황 정보입니다. 저가 매수세가 유입됨에 따라 비트코인 등 주요 가상화폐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일 오후 한 시 십 분 기준 코인마켓캡에서 비트코인은 전일보다 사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한 삼만 구천사백구십육 달러입니다. 이더리움은 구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한 이천칠백십육 달러입니다. 에이다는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일 점 삼팔 달러입니다. 리플은 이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칠삼영일 달러입니다. 도지코인은 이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이영영삼 달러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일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한 오백사십이 달러입니다. 이오스는 삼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사 점 일사 달러입니다. 주요 메이저 코인과 알트코인은 전반적으로 상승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팻 투미, 론 와이든, 신시아 루미스 미 상원의원이 일조 달러 규모의 인프라 법안의 조항을 대체할 수 있는 가상화폐 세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해당 개정안은 가상화폐 거래소를 비롯한 관련 기업들의 국세청 정보보고에 대해 보다 표적화된 접근법을 제시했으며 특히 납세 대상에서 채굴자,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제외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개정안은 상원에서 최소 예순 표를 얻어야 통과됩니다. 앞서 미 상원 금융위원회 소속 팻 투미 공화당 의원은 일조 달러 규모 인프라 법안의 가상화폐 납세 보고 관련 내용이 실행 불가능하다고 평가하고 가상화폐 납세 보고 제도는 성급하게 설계됐으며 가상화폐 납세 보고 요건 서술 초안에 대한 수정안을 내놓을 계획이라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기존 인프라법에 따르면 소프트웨어 개발자, 하드웨어 제조업체, 채굴자 등이 광범위한 납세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이에 따른 납세 규모는 이백팔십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미국 국세청 아이알에스가 올해 회계연도 기준 지금까지 십이억 달러 규모의 가상화폐를 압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알에스 범죄조사부 사이버범죄팀 책임자 제러드 쿠프먼은 이천십구 회계연도에는 약 칠십만 달러 상당의 가상화폐를 몰수했고 해당 수치는 이천이십 년 회계연도에는 일 점 삼칠억 달러 규모로 증가했다며 올해의 경우 지금까지 십이억 달러 규모의 가상화폐를 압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디지털 토큰을 활용한 사이버 범죄가 증가함에 따라 정부의 가상화폐 금고가 계속 채워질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나카지마 준이치 신임 일본 금융청장이 사일 월스트리트 저널과의 인터뷰에서 가상화폐 딜러들도 기존 금융기관과 동일한 수준의 의무를 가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그는 금융회사들이 그들의 고객이 테러리스트인지 고객 계좌가 자금 세탁에 사용될 위험이 있는지 판단하기 위해 사용할 업계 공용 시스템 구축을 계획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계획 중인 플랫폼에는 기존 금융기관과 동일한 의무를 가진 가상화폐 딜러도 포함될 수 있다며 제재 대상자에 대한 거래를 금지한다는 점에서 가상화폐 딜러도 은행과 같은 선상에 놓고 봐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영국 현지 미디어 이브닝 스탠다드에 따르면 유명 패션 브랜드 버버리가 최근 블록체인 기반 온라인 게임 블랭코스 블록파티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통해 버버리는 게임 내 버버리 디자이너가 만든 상어 캐릭터 샤키 비 관련 엔에프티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 로드맨리 버버리 씨엠오는 실험을 통해 한계를 확장하는 것은 우리가 하는 일의 핵심이며 소비자가 사랑하는 공간에서 우리의 커뮤니티와 지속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바이낸스 동유럽 총책임자 그램 코스타레프가 러시아 스푸트니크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적지 않은 트레이더들이 차익 실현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약세 흐름이 나타날 수 있지만 최근 가격 흐름을 보면 사상 최대의 하락 주기가 끝나고 있음을 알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팔월 초 장 분위기가 좋다며 펀더멘탈과 기술 지표 모두 양호하고 비트코인의 시총 점유율도 칠월 이십팔일 사십구 퍼센트를 회복했고 비트코인 가격은 현재 이십 일, 오십 일, 이백 일 이동평균선 상단에 위치해 있다며 이는 불마켓의 신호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오일 불롱체인을 마칩니다.